안녕하세요. 탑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 2가 제2대 현역가왕 및 국가대표 톱7이 탄생할 대망의 최종회를 단 하루 앞두고 총 5,000점이 걸린 결승전 파이널 관전 포인트를 공개했습니다. MBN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현역가왕2는 지난해 11월 26일 첫 방송 이후 매회 방송과 가요계 가장 뜨거운 강자로 주목받으며 꺾이지 않는 화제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2는 지난 18일화 방송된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 1위 쟁탈전에 이어오는 25일 화요일 대망의 최종회 파이널 방송을 진행합니다. 이와 관련 총합 5,000점이 걸린 결승전 2라운드 현역의 노래의 관전 포인트를 살펴봤습니다. 결승전 파이널 관전 포인트 1, 7위 박서진부터 12위 환희까지 거물급 현역들이 위험합니다. 대국민 인기투표 1위에도 불안한 박서진, 생존 가능할까? 결승전 2라운드는 자신의 현역 인생을 대표하는 단 한 곡을 선곡해 승부를 가리는 현역의 노래 미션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결승전 2라운드는 연예인 판정단과 국민 판정단의 점수 합이 1100점이었던 1라운드와 달리 오직 연예인 판정단 점수로만 현장 점수 1100점이 적용돼 차별화를 이룹니다. 더욱이 2라운드 연예인 판정단 점수는 최고점과 최저점만 먼저 오픈돼 짜릿함을 더한다고 합니다. 현재 결승전 1라운드 결과 상위권에는 1위 에녹, 2위 신승태, 3위 강문경이, 중위권에는 4위 최수호, 5위 김준수, 6위 진해성, 7위 박서진이, 하위권에는 8위 김수찬, 9위 신유, 10위 환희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7위 박서진부터 10위 환희까지 거물급 현역들이 모두 위험 순위에 놓여 충격을 안기고 있는 것. 국민 판정단 점수가 없는 2라운드에서 위험 순위에 놓인 거물급 현역들은 반전을 일으킬 수 있을지, 현재 대국민 응원 투표 1위에도 불안한 순위를 유지하고 있는 박서진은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결승전 파이널 관전 포인트 2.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 40%, 순위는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습니다. 결승전 2라운드에만 적용되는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는 총점의 40%를 차지하는 2000점이 걸려 있습니다. 지난 시즌 1에서 2시간 만에 226만 표를 돌파하며 현역가왕 파워를 증명했던 실시간 문자 투표가 이번에도 또다시 파란을 이끌 것을 예고한 것. 실제 지난 시즌에서도 톱7 당락의 중요한 키가 됐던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가 이번에도 연예인 판정단 점수를 뒤엎을 가장 강력한 변수가 될지 언제든 뒤집힐 수 있는 톱10의 순위에 호기심이 고조된다고 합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는 자신이 응원하는 현역의 번호나 이름을 기재해서 문자를 보내면 가능합니다. 중복 투표는 불가하며 다중 투표는 가능하며 오타나 장문의 메시지는 무효 처리됩니다. 결승전 파이널 관전 포인트 3.
신곡 미션 무대 영상, 불과 5일만 박서진 142만 회 돌파, 팬들 총공중, 대국민 응원 투표 500점, 신곡 음원 점수 300점, 누가 가져갈까? 결승전 2라운드 파이널에서는 총점의 10%인 500점이 걸린 대국민 응원 투표와 총점의 6%인 300점이 걸린 신곡 음원 점수가 포함됩니다. 이로 인해 톱10 현역 가수들의 팬들은 순위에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점수를 위해 총공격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 무대 영상에서 박서진이 142만 회, 진해성이 134만, 강문경이 127만, 에녹이 115만 회를 차지하며 최단기간 100만 회를 돌파했고, 다른 현역들의 신곡 무대 영상들도 가파르게 조회수 상승세를 띠고 있는 만큼 대국민 응원 투표와 신곡 음원 점수의 결과가 궁금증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연예인 판정단들은 한 현역의 무대를 보고 일어나 덩실덩실 춤을 추며 이대로 일본으로 가야 합니다 라며 격한 반응을 보여 시선을 강탈한다고 알렸습니다. K트롯의 진면목을 보여주며 격한 반응을 이끈 초호화 무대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기대감이 상승합니다. 제작진은 오는 25일 화요일 방송될 현역가왕2 최종회에서 환희, 신유, 김수찬, 박서진, 진해성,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 신승태, 에녹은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주특기 무대를 쏟아내며 감동과 환호를 이끈다라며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문자 투표를 통해 톱7과 제2대 현역가왕을 내 손으로 뽑는 귀한 일에 앞장서 달라라고 전했습니다. 결승전에서 국민판정단의 점수가 없고 연예인 마스터 점수만 1100점이면 지금까지 방송을 본다면 박서진 가수에게는 굉장히 불리한 조건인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극찬만 늘어놓고 점수는 매번 최하위 점수를 줬는데 실시간 온라인 문자 투표 1위를 한다 해도 지금 현재 7위이기 때문에 조금은 불안합니다. 하지만 대국민은 원투표 500점과 음원 점수 300점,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 2000점을 더한다면 1위는 가능한데 연예인 판정단들의 점수만 터무니없이 적게 주지 않는다면 승산은 있다고 봅니다. 아무튼 끝까지 대국민 응원 투표와 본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 열성을 다해 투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 박서진은 3번입니다. 무조건 3만 쓰고 다른 글을 쓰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3번만 쓰고 파이팅 사랑한다란 이런 글은 절대 쓰면 안 됩니다. 2월 25일 화요일 방송 기대하시고 온 가족이 똘똘 뭉쳐 실시간 응원 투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